안 나오는데? 양돈농협 박광욱 조합장입니다. 오늘 뜻깊은 일로 여러분과 함께 잘해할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도드람 한돈이 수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신 주식회사 CLI 이옥기 대표님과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먼 곳까지 참석해 주신 대한한돈협회 하태지 회장님을 비롯한 축산 언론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그동안 수출을 위해 고생하신 도드람 임직원들에게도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도드람은 지난 2018년 8월 여기 김제 국내 최고의 첨단 육가공 센터인 김제 FMC를 준공하여 조합 사업을 이용하는 조합원의 출하 물량을 안정적으로 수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더 중요한 것은 소비자에게 위생적이고 신선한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것입니다. 홍콩 바이어들도 김제 FMC의 최첨단 도축 및 가공 시스템에서 생산되는 도드람 한돈의 품질을 높게 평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2월 4일 열처리 부산물 10톤과 2월 11일에는 도드람 한돈 뒷다리살 15톤을 홍콩에 수출하여 한돈 업계의 기쁜 소식을 전한 바 있습니다. 조합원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뿌듯하고 기뻤습니다. 돼지고기 수출은 비단 도드람에게만 의미 있는 일이 아닙니다. 소비 위축으로 침체되어 있는 소비 시장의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국내 양돈 산업의 활력이 될 수 있기에 우리 모두의 바람이자 희망입니다. 홍콩은 연간 돈육 소비량이 우리나라의 2배 수준인 75kg으로 앞으로도 꾸준한 소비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이런 협약을 시작으로 홍콩 시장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공략하여 수출 경쟁력을 높이고 고품질 한돈을 꾸준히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 함께 지속적으로 노력한 상생의 힘의 결과입니다. 함께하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여러분의 노고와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잘 아시다시피 한돈산업은 그동안 장기 불황과 아프리카 열병 그리고 최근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소비가 위축되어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도드람은 앞으로도 업계 모든 종사자들과 합심하여 수출을 통해 한돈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국내 시장의 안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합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도드람한돈 수출을 축하드리며 내외 귀빈 여러분들과 임직원 여러분들께 고마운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